안녕하세요. 여기는 지난 영상에 이어서 예당관광지 국민여가 캠핑장이에요. 저녁 늦게 도착해서 피칭을 끝내고 둘러보니 관광지답게 반짝이는 조명들이 많이 보여요. 저 앞에 저기는 어디를 가는 다리 같은데 뭐 하실까요? 또 저쪽으로 둘러보니 저 나무 사이로 출렁다리가 보여요. 내일 아침에 좀 보기로 하고요. 폴대에 끼는 조명등 폴캡인데요. 협찬받은 거예요. 이거는 지난 영상 한번 보시면은 참고가 되실 것 같고요. 저것도 은은하니 감성템이네요. 감성템이에요. 저 위에 달과 함께 아침인데요. 여기는 14번 저희는 루프탑 텐트를 쳤습니다. 이거는 참 오랜만에 쳤어요. 처음에는 이거 설치했을 때 처음에는 거의 매주 피칭했는데 이제 가끔씩 하게 되네요. 단풍이 예쁘죠? 아직은 11월이라 바람이 불기 시작을 하네요. 바람이 많이 불면 안 되는데 말이에요. 여기 코보 윈드스크린을 앞에다가 쳤어요. 이쪽에 왔다 갔다 하는 길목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저 위로 나무 바람 부는 거 보세요. 루프탑도 펄럭펄럭펄럭 하죠. 근데 윈드스크린은 짱짱하고 저기 바람이 세지면은 걱정인데 어우, 어넥스 펄럭이는 거 봐요. 저 창도 펄럭이고요. 근데 얘는 짱짱하네요. 하긴 저게 폴대로 고정되어 있는 거니까 그런 것 같아요. 진짜 바람 많이 불면 안 되는데 말이에요. 그래도 얘는 바람이 강하니까. 또 옆으로 모노레일이 지나가고 있어요. 모노레일이 이 예당 관광지를 통과를 쭉 삥 둘러서 하는 것 같아요. 여기가 조각공원 가는 길이었고요. 저 밑에 저 나무 사이로 예당호 출렁다리고요. 그 옆으로는 요 아래로는 어린이 놀이터가 있고요. 이게 코보 윈드스크린인데요. 요렇게 고정식으로 되어 있는 거, 이거 원터치식으로 되어 있는 거는 이거 처음 설치해 봤어요. 요렇게 지퍼로 연결을 하게 되어 있고, 아이 실밥 지퍼로 연결을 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얘는 하나하나가 되게 짱짱하더라고요. 요 가운데 면 하나, 둘, 세 면을 이렇게 지퍼로 연결을 했어요.
이렇게 벌려보면 이렇게 되어 있죠. 끝이 저렇게 겹친다고 해야 되나? 그러네요. 이쪽도 지퍼가 있고 요게 한 장이 더 있더라고요. 문이라고 출입구라고 그러는데 그거는 어쨌든 뺐고요. 좀 헐렁헐렁거려서 조이고 여기 악어 이빨로 고정을 시켰어요. 안쪽으로 보면은 이렇게 폴대로 이렇게 단단하게 고정이 되어 있죠. 딱 펼쳐져 있도록 이런 식으로 단단해요. 요렇게. 그래서 얘가 바람에도 잘 버티나 봐요. 어쨌든 요런 식으로 양쪽도 요렇게 고정을 해놨고요. 여기도 좀 헐렁거리긴 하는데 좀 조여주고요. 요런 모습이에요. 안으로 약간 보호해주는 그런 느낌? 보호막이라는 느낌이 들기도 하죠. 비가 오기 시작을 했어요. 근데 원래 비 예보가 있었나? 그건 잘 모르겠는데 비가 많이 와요. 저 어넥스 물줄기 내려오는 거 보세요. 물이 이렇게 바람도 불었는데 비까지 오면은 별로 안 좋은데요. 그쵸? 비바람에. 그 위에는 또 펄럭거리네요. 바람도 살살 불고 비도 오고 괜찮을까 모르겠어요. 그다지 걱정하진 않았었는데 언젠가부터인가 이 루프탑 텐트가 좀 새서 오래돼서 그게 약간 걱정이긴 해요. 저 위에서부터 빗물이 쭈루루룩 내려와서 떨어지죠. 비가 많이 오면은 여기는 그래도 괜찮겠죠? 높이 있으니까. 비 오는 모습이에요. 빗물이 주룩주룩 잘 흘러내리네요. 잘 흘러내리면은 괜찮은 거 아닌가 싶기도 하고. 근데 잠시 잠깐에 비가 많이 오는 것 같아요. 빗방울 떨어지는 거 봐서는 소리도 많이 크죠? 바람도 실실 불고 괜찮을라나? 그냥 은근히 사람 걱정하게 만들어요. 비가 오면은 바람도 불고 그러면은. 지금은 저 위에 어넥스랑 루프탑 연결 부위가 저렇게 펄럭거려서 여기는 이거는 면이라는데 면 윈드스크린이라는데 짱짱해 보이고요.
비도 오고 바람도 불고 그러니까 보강을 하나 봐요. 다른 데서도. 아니면 지금 피칭하는 건가? 망치 소리도 조금씩 나고요. 이제 비가 조금씩 그치는 것 같아요. 지금 그쳤죠. 물방울이 어넥스에 물방울이 방울방울 맺혀 있는 거 보니까 이렇게 방울방울 맺혀 있죠? 물방울을 모아서 쪼로로로록. 맨날 이제 이거를 재미를 느껴가지고 맨날 이 짓거리 했죠. 비는 그쳤는데 말이에요. 저 위에 어넥스하고 루프탑 연결 부부가 저렇게 벌어져 있어서 좀 걱정이긴 해요. 요 앞에서 얘는 윈드스크린은 면이라 그랬는데 만져보니까 뽀송뽀송해요. 이게 그새 그렇게 말랐을 리는 없는데 말이에요. 어쨌든 뽀송뽀송하고 전체 모습이 이렇고요. 이쪽에 어넥스로 왔는데 요 위에 저기 저 창에 고정하는 쇠 막대기 같은 게 떨어졌어요. 그래도 뒤쪽이라서 차는 안 고장났는데 안 부딪혔는데 앞부분이 그랬으면 큰일 날 뻔했죠. 저녁이라서 여기 다시 조명등이 켜졌어요. 저 앞쪽에 모노레일이 지나가고 있고요. 모노레일이 이 예당 관광지 전체를 삥 두르더라고요. 저쪽에 조각공원 가는 길이 있고요. 요 위에 폴캡, 이 협찬받은 폴캡, 이거에 조명이 들어왔죠. 얘는 밤이라서. 비가 와요. 아까 걱정했던 대로 지퍼 사이로 저렇게 물이 떨어져요. 저것 때문에 저 밑에 물이 쭉 흘러내려서 키친타올 걸어놨는데 저 앞쪽 폴대에 쟤도 소용이 없네요. 어쨌든 요 사이로 그래서 밑에 이렇게 수건하고 설거지통하고 양동이 같은 거로 물을 받아 놓고요. 그라운드 시트를 깔아놔서 더 그런 모양이에요. 어넥스 스킨에 이렇게 물기가 많고요. 저 물들 때문에 물 뚝 떨어지는 거 봤죠? 걱정돼요. 이럭저럭 우여곡절 끝에 아침이 밝았습니다. 아침이 다 젖은 텐트. 그래도 해가 나와서 금방 다 말리고 철수를 했답니다. 다행히.